신부라면 누구나 꿈꾸는 웨딩링. 웨딩링 하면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반지는 단연코 다이아 반지일 텐데요. 변치 않은 영원함을 상징하는 다이아몬드는 오래전부터 신부들의 로망이자 예물의 대표적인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나만을 위한 완벽한 다이아몬드 반지를 구매하고자 하는 분들을 위해 다이아 반지 구매 시 도움이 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다이아 반지를 현명하게 구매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예산 범위 안에서 반지의 디자인과 반지의 베이스, 그리고 다이아 반지 등급을 고려하셔야 하는데요. 다이아 반지의 경우 다이아몬드 4C 등급에 따라서 반지 가격이 다양하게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반지를 구매하기 전에 4C 등급에 대해 한 번쯤은 살펴보고 가는 것이 좋습니다. 다이아몬드의 가격을 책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4C 등급인데요. 4C는 컷, 투명도, 캐럿, 컬러의 머리 글자로서 다이아몬드의 품질과 가치를 결정하는 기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4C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커트는 다이아몬드의 연마 상태를 말하는데요. 아름다운 다이아몬드의 광채는 정확한 컷에서 탄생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커트는 다이아몬드 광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러한 다이아몬드의 커트 방식은 다이아몬드의 표면 상태와 비율, 커트 대칭성에 따라 poor, fair, good, very good, excellent 등급으로 평가받는데요. 최고의 excellent부터 등급 순위가 결정되며 다이아몬드의 컷이 훌륭할수록 빛을 반사하고 굴절시켜 최고의 밝기와 광채를 발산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잘 알려진 컷으로는 round brilliant cut이 있는데요. Round brilliant cut은 다이아몬드의 빛을 발산하는 이상적인 컷으로서 가장 인기 있고 대중적인 커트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투명도는 다이아몬드 내포물의 크기와 개수의 등급을 말하는데요. 다이아몬드 내부의 불순물이 얼마나 적은가에 따라 다이아몬드의 가치가 매겨지게 됩니다. 육안으로는 내포물의 크기와 개수 등을 확인할 수 없기에 10배 확대한 현미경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내용물이 적을수록, 즉 다이아몬드가 투명할수록 좋은 등급으로 평가받을 수 있으며 사진에서 보듯이 FL 등급이 가장 최상급 다이아몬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 VVSI 1에서 VVSI 2와 SI 1에서 SI 2 등급을 추천드리며 일반적으로 중급에 속하는 SI 1 등급이 결혼 예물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다이아몬드의 중량을 나타내는 캐럿은 다이아몬드의 가격을 결정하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다이아의 중량은 무게를 표시하는 단위로서 여러분들이 흔히 들어보셨던 3부 다이아를 0.3캐럿이라고 하며 5부 다이아를 0.5캐럿, 그리고 1캐럿은 10부로 나뉘어 1캐럿으로 표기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의 중량이 클수록 다이아몬드의 가치가 높아지며 일반적으로 다이아몬드의 차이를 알기 쉬운 것이 바로 중량이라 할 수 있어요. 대중적으로 3부와 5부가 널리 애용되고 있으니 각 캐럿의 크기 차이를 비교해보세요.
마지막으로 다이아몬드 컬러 등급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다이아몬드의 색상이 얼마나 무색에 가까운지에 따라서 평가 기준이 되는데요. 다이아몬드 컬러의 경우 무색에서 옅은 노란색 사이에 등급이 주어지는데 무색에 가까울수록 더욱 희소한 가치를 지니며 다이아 컬러가 노란색을 띨수록 색상 등급이 떨어지게 됩니다. 대표적인 주얼리 브랜드 티파니앤코의 웨딩링의 경우 무색에 가까운 D등급부터 H, I 색상 등급까지의 다이아몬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이아 등급을 골랐다면 이제는 다이아 세팅 방법을 선택하셔야 하는데요. 다이아를 주얼리로 착용하기 위해서는 금속에다가 다이아를 고정시켜야 하는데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을 바로 세팅이라고 말합니다. 다이아 반지는 어떤 세팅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세팅 방법을 선택하는 것도 다이아 반지를 선정하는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다이아 반지를 세팅할 때 가장 인기 있는 세팅 종류 몇 가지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프롱 세팅 방법입니다. 프롱이란 고양이의 뾰족한 발톱 모양처럼 다이아를 고정시키는 방법을 말하는데요. 다이아몬드 세팅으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이며 다이아를 많이 가리지 않기 때문에 다이아의 크기를 그대로 보여줄 수 있고 빛 투과율이 높아 다이아몬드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세팅법입니다. 현재 사발 세팅과 육발 세팅이 프롱 세팅으로 가장 많이 애용되고 있는데요. 육발 세팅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제품으로는 티파니앤코의 티파니 세팅 웨딩링이 있으며 사발 세팅을 사용하는 대표 제품으로는 까르띠에의 솔리테어 1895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베젤 세팅 방법입니다. 베젤 세팅은 금속 틀에 다이아를 넣고 금속 테두리로 다이아를 감싸는 기법을 이용하는데요. 오래된 세팅 방법으로 흔들림 없이 다이아몬드를 감싸주는 세팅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이 강점이며 머리카락이나 옷이 걸리지 않는 실용적인 세팅 방법입니다. 베젤 세팅 방법을 사용한 대표적인 다이아 반지로는 티파니앤코의 다이아몬드 바이 더 야드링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파베 세팅 방법입니다. 파베 세팅 방법은 조각 세팅이라고 알려진 세팅법인데요. 작은 크기의 원형 다이아 여러 개를 조각으로 세팅하는 방법을 말하며 메인 보석을 둘러싸고 작은 보석으로 파베 세팅하면 기존 사이즈보다 훨씬 커 보이는 효과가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브랜드 제품으로는 타사키 앞면 파베 세팅 피아노링이 있으며 까르띠에 러브링이 파베 세팅으로 제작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세팅 방법은 텐션 세팅인데요. 1979년 독일의 니싱이라는 브랜드에서 최초로 개발하였으며 텐션 세팅은 모든 세팅 방법 중에서 가장 특이하고 개성 있는 세팅 방법입니다. 일반적인 세팅 방법은 보석의 아래를 받친 후 물려주는 형태이지만 텐션 세팅은 보석의 옆면을 이용한 방법으로서 작은 금속에 작은 홈을 파서 그곳에 다이아몬드의 거들면을 걸쳐 오직 금속의 장력만으로 보석을 지지하는 세팅 방법이에요. 강남, 압구정에서 많이 사용되는 세팅법으로 아크레도의 A10338 제품이 텐션 세팅으로 제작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다이아 반지를 구매할 때 육안으로 보석의 퀄리티를 구분하기란 쉽진 않은데요. 조명이나 세팅 상태에 따라서도 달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 감정서는 다이아의 등급과 가격이 결정되는 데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몬드를 잘 구매하기 위해서는 믿을 수 있는 판매처를 고른 후 공정한 평가를 받은 감정서를 수령하셔야 하는데요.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기준으로는 미국 GIA 감정서가 세계적으로 가장 높게 평가되고 있으며 우신은 국내에서 가장 대중적이고 공신력 있는 감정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선택의 폭이 넓은 다이아몬드, 여러분의 선택을 도와드리기 위해 다이아 캐럿과 그에 맞는 4C 등급을 해바칸에서 추천해드릴게요. 다이아몬드는 결혼 예물의 상징으로서 동서양을 막론하고 프로포즈 반지로서 많이 애용되고 있는데요. 예전과 다르게 프로포즈 방법이 많이 다양해지고 있지만 아무리 프로포즈 방법이 다양해지더라도 빠질 수 없는 것이 바로 프로포즈 다이아 반지입니다. 한번 구매하면 평생을 착용하고 간직해야 하는 결혼 반지로 혹시 다이아 반지를 고려하고 있다면 변치 않는 영원함을 상징하는 다이아몬드를 통해 사랑을 약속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 해바칸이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또 만나요.